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오늘 정말 즐겁고 행복하고 보람 있는 창당 기념일이죠? 우리 크게 박수로 환영부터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지난 6년 동안 한결같이 흔들림 없이 창당 기본 정신을 가지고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조원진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서 오늘까지 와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존경하고 정말 사랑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주 이 위대한 일을 해놓고도 얼마나 훌륭한 일을 했는지 잘 몰라요. 하는 일이 힘들고 세월이 지나면 몸이 지치고 피곤하니까 제가 박근혜 대통령 하야 초기 정국부터 군복을 꺼내 입고 저분을 구해야 되겠다 하고 나선 이유가 딱 하나 있습니다. 저분이 대통령 되시고 나서 국사교과서를 국정교과서로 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대한민국의 전통성, 민족사를 올바로 교육시키겠다는 그 신념을 구현하는 걸 보고 저는 감탄을 했어요. 제가 군생활하면서 늘 우려했던 것이 남북한 통일체제 투쟁에서 성패 요인은 사상전인데, 그게 지금 우리 아이들이 교육 현장에서 북한 김일성 공산주의 정통사상으로 변질돼가고 있는 것을 저는 심히 우려하게 생각했습니다. 2005년 육군훈련소장 할 때 당시에 교계 지도자들이 오신다고 그래서 제가 훈련소장실로 초청을 해가지고 그 문제를 얘기를 하니까 대한민국 아주 훌륭한 원로 목사님께서 장군님 걱정 마세요. 이명박 대통령 되면 그걸 반드시 하려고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믿었어요. 근데 이명박 대통령 하지 못했어요. 근데 저 연양간 박근혜 대통령이 그걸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유통일을 외치시더라고요. 지금 우리 민족사에서 지금 우리 내부에 투쟁한 모든 것 갈등은 분단에서 오는 겁니다. 적화통일이냐 자유통일의 싸움이 70년 이상 계속되는 거예요. 여기서 자유통일을 해야만이 우리 민족의 정말 미래가 있고 지금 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과 우리 후손들이 사람답게 사는 그런 나라가 되는 거예요. 이걸 하시려고 하시더라니까요. 이 두 가지 때문에 이분이 쫓겨나가서 고통을 겪으신 겁니다. 이걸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섰고 조원진 국회의원 유일하게 정치에 나서서 함께했고 대한애국당을 창당할 때도 저는 그 두 가지를 반드시 우리가 자유통일을 구현해서 이 국가 민족을 구해야 되겠다는 신념으로 저는 함께 해왔습니다. 이 오늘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연설할 때마다 글 쓸 때마다 늘 그랬고 우리 당 강령에도 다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위대한 일을 지난 6년간 그 이전까지 7년간 여러분들은 한결같이 자기 희생을 해가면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정말 위대하고 훌륭한 일을 하신 거예요. 누구들처럼 권력을 장악해서 호의호식하려고 싸운 것도 아니에요. 오로지 진실과 정의, 이 조국 대한민국 수호하고 자유통일을 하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게 어떻게 해야 하느냐는 겁니다. 오늘 창당 6주년을 맞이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미래 우리가 해야 될 방향도 생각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뤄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당 강령에 명시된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초심을 이루어야 하는 겁니다. 그 이루기 위한 길은 우리 스스로 힘을 가져서 정치적인 힘을 가져서 우리 스스로 할 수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 그 길로 꿋꿋이 가되 또 전략적인 선택을 해서 그 전략적인 선택하여서 우리 목표를 구현하는 길도 있습니다. 그거는 조원진 대표를 비롯한 당 지도부에 위임하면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부분에 대해서는 최근에 유영하 변호사 얘기 8월 15일 대통령이 하신 말씀 이런 걸 가지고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처음부터 일관되게 말씀드렸습니다. 대통령이 이 나라 지키고 자유통일 이루겠다고 꿈을 버리시겠어요? 아마 저분이 무덤 속에 들어갈 때까지 그 꿈은 못 버릴 겁니다. 근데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길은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한테 기대해서 안 됩니다. 이제는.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를 믿고 오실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여건을 마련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여건 마련은 우리가 지금부터 심기일전해서 우리 스스로 더 강력하고 힘찬 우리 공화당을 만들어냄으로써 박근혜 대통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밖에 없도록 우리가 만들어가는 길입니다. 전략적 선택이든 우리 단독으로 가든 그것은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이후는 우리는 대통령께 절대 오해하지 맙시다. 마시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 힘을 빌려서 대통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드는데 지금부터 몰입하도록 올인하도록 합시다.
그게 오늘 제가 창당 6주년을 맞아서 당원 동지들 여러분께 남겨주신 메시지입니다. 반드시 이룰 거라고 봅니다. 지난 6년간 정말 고생하셨고 훌륭했습니다. 앞으로 고지 얼마 안 남았어요. 천리를 가려면 스스로가 천리마가 되든 천리마에 올라타든 하면 된답니다. 우리 스스로 천리마가 되든 천리마에 올라타서 가든 반드시 우리가 천리마가 돼서 이 자유대한민국 지키고 억울한 대통령 구해내고 자유통일을 이루는 그 길로 갑시다. 당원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